네, 현재 시각 새벽 열두 시 넘었고요. 배가 고파서 오늘도 어김없이 하이에나처럼 나왔는데, 생각을 하다가 집 바로 앞에 새벽까지 하는 양꼬치집이 있거든요. 예전에 가서 한번 먹었는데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, 제가 뭐 혼밥을 많이 했잖아요. 국밥도 먹고 삼겹살도 먹고 불백도 먹고. 근데 혼자서 양꼬치를 먹어본 적은 없어서, 물론 일반적으로 그러진 않지만 나 혼자 먹는 이 컨텐츠에 맛들렸어 지금. 예. 오늘은 양꼬치를 혼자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세트 하나 시키고 이십꼬치, 이 마라 옥수수 볶음면이 궁금하거든요. 이거 하나 시키겠습니다. 음... 자, 오우씨. 자, 칭따오. 와, 레전드. 자, 먼저 한 잔. 와. 자, 이제 고기를 올리겠습니다. 고기를 올리겠습니다. 이제 돌아간다, 돌아가. 살다 살다 양꼬치를 혼자 먹어보네. 숙주 나왔습니다. 숙주. 이건 서비스라네요. 아, 그리고 이 소스가 있거든요. 이 소스, 이게 진짜 맛돌이에요. 이 소스가. 감사합니다. 아, 예. 자, 이게 시킨 마라볶음면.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뭐야. 와우. 와! 와, 뭐야. 마라샹궈에 볶음면? 마라샹궈 볶음면 느낌? 아, 진짜 너무 맛있다. 칭따오 한 잔. 와. 자, 양꼬치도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. 와, 레전드다. 빨리빨리 먹게. 좀 넣어야겠다. 자, 두 개 뺐습니다. 이거를 젓가락으로 이렇게 빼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빼고 여기 꼬치통에 넣습니다. 꼬치통. 여기 꼬치통 있거든요. 자, 이 소스에 찍어가지고 이렇게, 네, 소스에 찍었습니다 지금. 아, 바로 칭따오. 이거 못 참아. Cheers.
와, 와, 진짜 개 맛있다. 음, 음. 바로 두 개 또 빼고 두 개 더 올리겠습니다. 양꼬치는 회전율이거든요. 회전율이 좋아야 돼. 와, 근데 진짜 미쳤다, 진짜. 와, 진짜 그냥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와. 오, 오. 여태껏 혼밥 했던 거 중에 그냥 압도적 일 등인데? 와, 진짜 개미쳤다. 와. 이 양고기를 그 면에 싸가지고. 음! 그냥 말이 필요 없는 맛. 음. 그리고 여기는 특이한 게 마늘을 줘요. 이 마늘을 꼬치에 꼽아가지고 구워 먹으면 돼요. 자, 마늘꼬치 완성. 이걸 이제 구우면 됩니다. 이게 은근 또 굽는 시간이 걸려서 좀 많이 올려놔야겠다. 이야, 지금 마늘 꼽은 것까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마늘. 와우. 다 들어보셨죠? 양꼬치엔 칭따오. 자, 칭따오 리필. 와, 양념구이 익었거든요. 이거 먹어볼게요. 소스에 찍어서. 와, 이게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냐 이게. 세 개 한 번에 익어가지고 뺐습니다. 세 개 한 번에. 그냥 이 마라볶음면 위에 다 빼버려. 그리고 빼놓고 바로 고기를 올려야 돼. 이게 굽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올려줘야 먹을 수 있다. 빠르게. 음. 또 소스에 찍어서. 음. 양꼬치 안 먹어본 사람도 있을 거야. 한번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야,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. 기가 막히게. 비린내 진짜 하나도 안 나고 너무 맛있어요. 아, 칭따오 한잔 하겠습니다. 와, 아, 행복하다. 아.
또 이거 가고 있습니다. 와, 레전드. 드디어 다 익었다. 와. 제가 이 모든 꼬치 다 넣었습니다. 아니, 제가 이거 찍으면서 알았는데 제가 밥 먹는 시간이 진짜 짧더라고요. 거의 한 십오 분, 이십 분이면 다 먹는 것 같아. 이거는 굽는 시간이 있어서 좀 오래 걸리는데 굽는 게 아니었다면 웬만한 거 다 이십 분 안에 먹더라고요. 개맛있는데? 아, 어떡하지? 마음 같아선 꼬치 더 시키고 싶은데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참, 참겠습니다. 와, 지금 이거 진짜 제대로 익었다. 진짜 제대로 익었어. 와, 와. 어. 자, 마지막 칭따오 한 잔. 아, 그 아까 마늘 구운 거 깠습니다. 하나. 아까 그 마늘 구운 거. 음! 어우, 느끼함을 싹 잡아준다.
꼬치로 포장하려는데 꼬치 하나에 얼마예요?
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양꼬치 파티다. 방금 순식간에 꼬치 세 개 먹었어. 와. 어허. 자, 여러분, 마지막 꼬치입니다. 이십 개 중에 마지막 꼬치. 자, 마지막 꼬치 먹겠습니다. 칭따오 남은 거랑 같이. 와, 마지막입니다.
아. 자, 꼬치 이십 개 다 먹었습니다. 예. 와, 너무 빨리 먹었는데? 예, 다 먹고 나오니까 비가 그쳤습니다. 이게 뭔가 살면서 양꼬치를 혼자 먹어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뭔가 그 맛이 그냥 그럴 줄 알았는데 그냥 개맛있네요. 아, 너무 잘 먹었다 진짜. 아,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후!